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 업소용 식재료는 말이죠, 비엔나 소세지입니다. 자, 가격은 1kg에 달하는 비엔나 소세지가 4,480원 동원. 대기업 제품이고요. 1kg. 봉지가 이렇게 많이 안 커 보이지만 막상 안에를 보면요, 양이 쏟아져 내릴 것 같은 어마어마한 양. 자, 오늘 만들어 볼 메뉴 브리핑 일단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세지 야채볶음 가고요, 미니 핫도그 갈 거고요, 문어구이 할 거고요, 계란 피자까지 해서 4가지 메뉴 오늘 만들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 겁니다. 핫도그를 하려면 일단 튀김 소스를 준비해야죠. 자, 핫케이크 가루만 있으면 끝나죠. 비엔나 소세지. 일단 이거 그래서 좀 옮겨볼까? 업소용 식재료 클래스 한번 봐야죠. 와우. <laughs> 조금 좁았는데 괜찮았죠? 기가 막혀요. 양 어마어마하죠. 4,480원치 소세지. 자, 요거는 1,100원인가? 1,100원이 채 안 됐던 것 같은데, 요 핫케이크 가루예요. 요거 그 우유 대신에 물 쓸 거예요. 왜냐면 팬케이크 구울 때는 상관없는데 튀길 경우에는 색깔이 빨리 나게 되는 게 우유. 핫케이크 가루. 자, 180g. 계란 반 개, 물 90ml 넣으면 된답니다. 다 넣고 계란 반 개. 자, 계란 반 개 정도. 오! 어디 갔지? <laughs> 3분의 2가 들어가 버렸고요. 그렇다면 물을 한 80ml 정도만 넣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서 반죽을 맛있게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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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켜주고요. 일단은 요 비엔나를 꽂아주죠. 너무 끝까지 꽂을 필요 없습니다. 적당히 귀엽고 깜찍하게. 아, 요것도 문어로 한번 갈까요? 문어 스타일? 아주 오늘 문어 파티가 되겠구만. 반보다 조금 안 되게 칼집을 넣어주고요. 칼집 넣었던 부분으로다가 잘 꽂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10개. 자, 150도까지 올라왔습니다. 슬슬 넣어야 된다는 시간이죠. 자, 이렇게 반죽을 골고루 잘 묻혀서 동그랗게 해서 넣어주시면 지금 기포가 생기면서 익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굴리면서 익혀주고요. 이 친구들이 이제 관건 아닙니까? 이렇게 폭 떠가지고 딱 이렇게 센터로 자리 잡고 한번 겉부분 익혀준 다음에 빠뜨려 주셔야 돼요. 익은 친구들은 빼냅시다.
핫도그. 문어들 귀엽게 익는 거 봐. <laughs> 자, 문어 친구 보여드립니다. <laughs> 버터 다음으로 귀여워. 맛을 한번 봐야겠죠? 맛있어. 문어도 한 마리 먹을까? 숫자 맞춰야 되잖아, 그죠? 귀엽죠? 초장 찍어가지고, 초장 찍어서 한 입에. <laughs> 문어엔 초장, 핫도그엔 케찹. 응? 요렇게 미니 핫도그 완성. 피자 해야죠. 피자, 계란 피자. 계란을 일단 한 3개 정도. 얘네는 그냥 풀어주시고 소금간 한쪽에 두시고요. 나머지 재료들을 준비합니다. 소세지. 이건 슬라이스 하기에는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으로다가 커팅을 해주시면 조금 모양이 있으면서 볼륨감도 살게 되겠죠. 여기다가 치즈 준비하고 어니언 링도 뭐 이 정도만 불 켜서 얘를 먼저 살짝 볶아줍니다. 그냥 드라이하게, 기름 하지 말고. 자, 매콤한 걸 좋아하실 분들을 위해 땡초 하나. 땡초. 색감을 좀 살려줄까? 빨강색 넣어서. 어차피 계란 노란색이니까 다른 색깔들은 사실 별 의미가 없고, 뭐 요런 거 요래 색깔이 나죠? 좋아요. 한쪽에 두고 불 살짝 줄여주고 기름 둘러주고요. 계란. 자, 이 모양이 중요하죠? 보글보글 올라오는 부분 없어지게 터트려 주세요. 여기에 이제 토핑들을 조금씩 얹어 주시면 돼요. 소세지만 빼고. 이제 뒤집을 겁니다. 하나, 둘. 와우. 자, 오븐 예열하고 올게요. 220도 예열. 자, 이 피자를 하는 취지는 그래요. 피자는 먹고 싶고 뭐 돈 들여서 비싸게 먹기는 싫고, 그렇다고 반죽을 하자니 짱나고 이럴 때 밑에 그냥 계란으로다가 깔끔하게. 오븐 없으면 좀 힘들어요. 근데 오븐이 요즘 5만원 미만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치즈만 녹이는 용도로다가 저렴이 오븐 사면은 괜찮아, 괜찮아. 여기다가 이제 후후후후 볼륨감 있죠? 햄이 올라오니까 이렇게 해주고 골고루 한번. 저는 피자 치즈만 안 넣죠? 이렇게 슬라이스 치즈도 같이 해줘야 저 늘어나는 맛이 더 좋아요. 전자레인지에 해도 되지만 이 치즈가 구워지면서 노릇노릇해진 거는 기대할 수 없죠. 녹기만 할 뿐. 아! 망했다. 토마토 소스 안 발랐다. 쉣. 자, 여기다가 요건 어차피 올라가는 거니까요. 토마토 소스. 피자에 토마토 소스가 없다니 말도 안 되지. 그죠? 너무 많이 안 해도 돼요. 적당히. 도우가 이제 많이 두껍지 않기 때문에 까먹을 수도 있지 뭐. 살다 보면. 여기다가 이제 올리는 거죠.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섞여 있으니까 뿌리기 쉽잖아. 그죠? 좋았어. 자연스러웠어. <laughs> 자, 요거는 오븐이 예열되면은 220도씨에서 한 5분 정도 구워주면은 금방 녹을 거예요. 다 익었죠? 속에 재료 지금 다 익었어요. 생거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먹으면 안 되는 거 없거든요. 그러니까 치즈만 녹여준다는 생각으로다가 이용하면은 됩니다. 자, 다음 쏘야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쏘야 가기 전에 그거 갑시다. 기본적으로 문어 소세지는 해야죠. 아무것도 안 하는 날 메뉴지만 비엔나를 하면서 문어 소세지 안 한다는 거는 김밥집 가갖고 김밥 없이 밥 먹은 거죠. 그런 사람도 있긴 하죠. 김밥집은 이것저것 파니까. 요거는 조금 다리가 긴 친구, 머리 작고 다리 긴 낙지 스타일. 문어는 3분의 1까지만 커팅. 쏘야용도 해야 되잖아. 아, 요거는 지금 그거용이에요. 요거는 타코, 이거 그냥 돌리면 되지 뭐. 그죠? 이렇게 해서 기름 살짝만 해서 익혀주면 돼요. 그리고 쏘야용은요, 칼집을 넣을 거예요. 이쁘게 양념 잘 배게. 오늘 제가 지대로 된 쏘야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 드셔도 되고요. 5분 예열됐습니다. 넣을게요. 5분만. 5분에 5분. 저 문어들 잘 성장하고 있어요. 자, 비엔나 끝났어요. 불 껐어요. 여기다가 맛있게 먹는 방법, 후추 좀 굵직하게 해주고요. 여기다가 여러분 상상도 못할 재료 좀 들어갑니다. 설탕. 설탕을 알게 모르게 적당히 살짝만 버무려 주면은 맛이 확 올라간다고. 비엔나를 일단은 옮겨 놔주고요. 일본 드라마에 보면은 비엔나에 꼭 포테이토 사라다가 들어가죠. 샀죠. 그래서 떨어지라고! 망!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 다시 한다. 이럴 때는 이쁘게 담은 방법이 또 있죠. 포테토 에그 사라다거든. 어차피 먹을 때는 뭉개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럭비공 스타일, 이렇게 아이스크림 같죠? 타코 비엔나, 타코 윈나 완성됐고요. 여러분, 제가 일부러 실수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 안 해봤죠? <laughs> 일부러 실수했을 거라는 생각은 아무도 안 하나 보네. 분량을 위해서. 안 해봤어요? 정답. 그러진 않습니다. 나는 마늘 꼬다리 제거 빠개주고요. 여기는 올리브 넉넉하게 둘러주고요. 자, 마늘 오일에다가 한번 사 갈릭 오일 내줍니다. 갈릭 오일. 헐, 소세지만 하고 나머지 아무것도 안 썰었네? 딱 반 쪼개면요, 안에 거는 그냥 쓰면 되고요. 여기는 3등분 정도. 마늘 오일에 양파, 파프리카 안에 속대 잘라버리고요. 파프리카, 파프리카 불 켜주고 소세지 다 넣어버립니다. 소세지랑 야채를 잘 볶아주세요. 계란도우의 비엔나 피자 완성이 됐죠. 4등분만 할게요. 좋았어. 소세지 잘 볶아졌죠? 간장을 살짝만, 간장만 살 입혀주고요. 여기다가 토마토 소스 넣어주고요. 약간의 케찹. 좋았어. 불 끄고요. 파마산 치즈 가루. 끝입니다. 치즈 추가. 자, 먹어볼까요? 자, 뭐부터 먹어볼까요? 피자 먼저 먹어줘요. 오케이, 알겠어요. 자, 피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루루. 사실상 치즈랑 남아있는 토마토 소스만 있으면 비엔나 소시지 정말 저렴하잖아요. 청양고추 신의 한 수. 진짜 잘 났어요. <laughs> 맛있어, 맛있어.
간단하게 피자 해먹을 때 솔직히 또띠아도 돈 아깝거든? 요거 한 장 해먹으러 또띠아 그 5장, 6장짜리 살려고 하면 돈 아깝잖아요. 계란 3개로 도우 끝. 그 비엔나 요거 뭐 편의점 거 1,000원짜리도 있잖아요. 피자 치즈 2,000원 치고요. 남아있는 토마토 소스, 뭐 짜투레기 야채들, 양파, 피망 이런 거. 솔직히 5,000원 미만으로 만들어 먹는 가정용 피자. 치즈 퀄리티 좋고요. 와, 맛있어. 핫도그 먹어야지. 미니 핫도그. 이 핫도그의 매력은 짭조름한 비엔나에 달콤 고소한 이 그 핫케이크 도우가 그냥 먹어도 맛있고 케첩 뿌려 먹어도 좋지. 문어 소세지. 그 티 안 나게 뿌린 설탕 맛이 처음에 들어갔을 때 침샘을 확 당겨줘. 처음 들어가서 제대로 씹기 이전에 다음 비엔나를 포크를 향하게 하는 약간 그런 마력. 그리고 포테이토 사라다 같이. 아, 진짜 잘 어울린다. 일본 가면은 꼭 요 비엔나에 심야식당에 이렇게 나오지 않나? 이렇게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진짜 싼 거다, 근데. 그죠? 비엔나가 요즘 한 3,000 몇백 원짜리 한 봉투 사면요, 몇 개 안 들어있어요. 그죠? 4,480원. 1.5배. 양 5배. 자, 하이라이트 쏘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퀄리티 쏘야. 딱 처음 입에 들어가는 맛이 파스타, 토마토 파스타 맛이 나요. 쿵쿵 들어오는 그 향이, 토마토 소스 향이 난 다음에 씹으면, 아, 안주, 맥주. 보시면 여러분, 그냥 한 거보다 칼집을 내놓으니까 조금 더 부피도 있어 보이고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요게 노동력으로다가 음식의 가치를 올린 거죠. 그치? 펜네나 푸실리 같은 거 삶아갖고 같이 섞어 먹어도 맛있죠. 맛있죠, 맛있죠. 아, 진짜 이거는 맥주 한 잔 땡긴다. 아, 시원한 거 진짜 뭐 한 잔만 하면 안 되나? 한 잔 하네, 진짜. 아니, 전체 관람가가 물밖에 없네. 칡즙이나 하나 먹을까?
술이랑 비슷하네. 쌉싸름하네. 어? 소주다 생각하고 먹으면 되겠어. 어우, 파프리카에서 즙이 그냥 쭉쭉 나오네 그냥. 거의 소주급. 다음 주 업종 식재료 통살 등심 돈가스입니다.